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이수앱지스가 되겠고요. 어, 코드 번호는 공팔육팔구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오전 열한 시 팔 분이 좀 지나가고 있겠는데요. 어, 일단은 이수앱지스 관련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게 아래에서 좀 자리를 좀 잘 잡아줘야지만 좀, 어, 많이, 어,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아래에서 그래도, 어, 꽤 잘 잡아주는 형태로 지금 좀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번 리뷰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 어, 일단 오늘, 어, 코스닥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스닥 코드는 일공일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도 다시, 어, 밑에서 자리를 잡아주면서 다시 좀 올라가고 있는 좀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충분히 좀 여기까지는 좀 올라와야지, 어, 한 구백오십 포인트에서 구백육십 포인트까지는 좀 올라와 줘야지 그나마 좀, 어, 안정적이, 안정적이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아직까지는 장이 좀, 어, 들락날락해서 좀 장이 불균형적인 상태로 좀 움직이기 때문에, 어, 긴장을 좀 늦추시면 안 됩니다. 오-, 올라가더라도. 어, 일단은 이수앱지스가 그 스푸트니크 V 그 러시아 백신 관련해서 어제 같은 경우에 에, 이제 그 여러 이제 유럽 국가들의 이제 백신 요구사항이 좀 생기면서 이제 위탁 생산을 더 할 수 있다, 물량을 더, 어, 많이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어제 주가가 좀 반등했다가 오늘 다시 매도세가 좀 강하게 일어나면서, 어, 갭상승 시작했다가 좀 하락한 형태로 지금, 어, 가고 있는데요. 어, 충분히 그래도, 어, 좀, 음, 지금 자리를 아래에서 잡고 다시 한번 반등을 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지금, 어, 지-, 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음, 이수앱지스 이제 바이넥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어, 러시아 백신 관련주 갑작스러운 급등, 어제, 어제 같은 경우죠. 그래서, 어, 이수앱지스 바이넥스를 포함한 국내 기업 칠 곳이 컨소시엄을 이뤄 이제 러시아 코로나십구 백신 스푸트니크 V의 위탁 생산을 맡는 것으로 알려졌고, 컨소시엄은 오억 명 분량의 백신을 생산할 계획이다. 그래서 한편 슬로바키아는 이날 자국 공항을 통해 스푸트니크 V 백신 개발 지원과 해외, 어, 생산 어, 생산 공급을 담당하는 러시아 직접 투자 펀드로부터 백신의 첫 물량을 공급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슬로바키아는 헝가리에 이어 러시아제 코로나십구 백신을 도입한 두 번째 유럽연합 이유 회원국이 됐다라고, 어, 나와 있겠고요. 음, 그리고 이수앱지스 종목 분석도 한번, 어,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수앱지스가 지금 경고 종목이긴 한데 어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앞으로의 이제 실적 부분이나 이런 부분의 기대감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분 현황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분 현황 보면은 어 지금 유동주식 비율은 좀 무겁다고 좀 나와 있어요. 왜냐면은 뭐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까지는 어 굉장히 좀 무겁지 않고 가벼워서 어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다라고 좀 표현을 하는데, 어 보통 이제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조금 이제 무겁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 방송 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이 유동주식수라는 게 최대주주와 기타 주주 제외한 나머지 시장에 유통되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근데 유통되는 비율 자체가 높으면은 어 희소성이 좀 줄어들고 어 무거워서 주가가 잘 못 올라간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 되고, 지금 이수앱지스 보면 음, 대표가 이수화학 저희 종목이죠. 어, 이수화학이 어, 거의 대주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업 현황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기업 현황 한번 보시면은 지금 어, 계속 사 년 연속 음, 거의 적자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천십육 년 때도 좀 적자를 기록했는데, 어, 요번 연도는 그래도, 어, 삼 분기까지 봤을 때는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사 분기가, 어, 조금 더 줄어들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알오이 부분도 보시면은, 어, 자기자본 비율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까지는 봤을 때, 어, 조금 더 늘어났다. 그러니까 조금 더 마이너스가 더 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부채 비율 또한, 어, 비슷한 좀 시점에 있다. 근데 사 분기가 나오면 알겠지만은, 어, 조금 더 늘어났을 수도 있다. 그래서 재무제표는 지금 당장에는 그렇게 좋진 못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근데 위탁 생산으로 인해, 인해서, 음, 실적 상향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가 이런 흐름으로 좀 움직이지 않았나라고 좀 보여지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수앱지스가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부분에서 제가 전에 말씀드렸지만 자리를 잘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 자리를 잡고 오늘 이제 매도세가 좀 강하기 때문에 좀 떨어졌죠. 매도세가 좀 강해서 떨어졌는데 보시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위탁생산 관련해서 물량을 더 많이 할 수 있다 그런 기대감으로 외인하고 기관계가 들어서 많이 올라갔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인하고 기관계가 좀, 어, 매도를 하고 있고요. 현재 지금 개인 물량들이 현저하게 최근 들어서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어, 호락호락하게 막 크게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일단은, 어, 일 차 저항선으로 일단은, 어, 만 천 원 선 부근만 좀 올라가서 깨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어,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이 차로 만 사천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 어쨌든, 어, 이수앱지스도 지속적으로 좀, 어, 방송을 도와드릴 거고요. 내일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떨어지면서 조정을 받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 오늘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떨어져서 제가 이, 이 부분 말씀드렸죠. 이렇게 위에 윗꼬리가 크게 달린 거는 세력 매도세가 강해서, 어, 다음날 좀 더 떨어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어, 하지만 어, 아래 꼬리가 이렇게 긴 거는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다음날 어, 조금 더 어, 상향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 참고하시고 신규 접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구천이백 원 아래로, 구천이백육십 원 아래로 어, 좀 매수하면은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제가 방송 드리는 거는 어디까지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고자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 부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방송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피투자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어, 여기 클릭을 해보시면요. 여기 무료 추천 라이브 있는 부분 있죠. 라이브 부분 있는 쪽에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면 어, 밑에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어, 계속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그래서 하나 클릭을 해보자면 저번 주 수요일이죠. 그러면은 뭐 삼 전 이 승 일 패 뭐 이런 식으로 세 종목이 항상 나갑니다. 세 종목 중에 두 종목은 수익권, 한 종목은 어 이제 어 홀딩 종목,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어 밑에 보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일단은 음, 그 공지사항으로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 부분이 있고, 어, 항상 미국장, 어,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어, 체크해서 항상 올려주시니까 이것도 한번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홉 시에 추천이 나가요. 마이크프로엔드 현재가 팔천 원, 그리고 아홉 시 일 분에 대림제지, 아홉 시 이 분에 삼보판지, 이런 식으로 항상 세 종목 정도 추천이 나갑니다. 이런 차트도 같이 보여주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어, 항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 매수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음, 이렇게 어, 올려주시니까요. 요것도 참고하시고, 어, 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뭐 금일 수익 종목 대림제지 삼보판지, 금일 보유 종목 마이크프렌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가고요. 어, 이런 공지도 나갑니다. 뭐 초단타로 진행하는 것이어서 매일 하는 이유는 어, 어떤 종목으로 매일 초단타를 하는지 보고 연구해 보라는 의미로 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돈으로 이제 뭐 그 몰빵을 하신다거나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은 어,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어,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오전에 장 시황 관련해서도 어, 이런 식으로 나, 실시간으로 나타내 주니까 아, 한 번씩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많이 이제 물리신 분들이나 아니면 단기간에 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좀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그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종목 한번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